제대로 하지 못하면 앞쪽 허벅지에만 자극이 가거나 무릎 안쪽에 느낌이 많이 가실 수 있거든요. 보폭은 일 점 오에서 두 배 정도로 벌려주실 거고, 많이 잘못하시는 자세가 발끝을 너무 밖으로 많이 열어주시는 자세예요. 무릎과 고관절이 제대로 열리면은 상체가 위로 이렇게 서서 골반 가운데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엉덩이가 이렇게 완전 조여져 있거든요. 아까 동훈 선생님 자세에서 잘 보였겠지만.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하는 안쪽 허벅지 그리고 엉덩이 운동인 와이드 스쿼트를 동훈 선생님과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이드 스쿼트 많이 하시나요?
네.
아, 그렇죠. 평상시에 거의 저희 운동 루틴 맨날 넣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많이 하는 동작인데 쉽지만 또 잘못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와이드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중둔근이랑 안쪽 허벅지까지 같이 타겟할 수 있는 동작이긴 한데 제대로 하지 못하면 앞쪽 허벅지에만 자극이 가거나 무릎 안쪽에 느낌이 많이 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웜업부터 차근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저희 내전근을 한번 풀어볼 거고요. 무릎을 꿇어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한쪽 펴고 하는 내전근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무릎은 구부리고 한쪽 무릎은 펴주실 거고, 상체를 숙여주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밀면서 늘려줄 거예요. 네, 다섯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길게 뻗어놓은 다리의 내전근의 느낌이 많이 오실 거고요. 뒤로 보낼 때는 허리가 굽지 않도록 해주시면서 이렇게 늘렸을 때 이쪽 안쪽 허벅지가 늘어나는 느낌을 가져가시면서 와이드 스쿼트 전에 웜업으로 이렇게 내전근 스트레칭을 해주시면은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넷, 마지막 다섯. 좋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가볍게 다섯 개를 보여드렸지만 스무 개씩 삼 세트 정도는 좌우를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엉덩이랑 안쪽 허벅지 느낌 잡는 걸 해볼 텐데요. 다리를 붙여주신 상태에서 살짝 무릎으로 헤엄을 친다고 생각하시면서 무릎을 밖으로 벌렸다가 안쪽 허벅지랑 엉덩이를 조여서 위로 쭉 올라와 주실 거예요. 이렇게 열 번 진행해 볼 거고요. 앞이랑 뒤로 하시면서 이 안쪽 허벅지 그리고 엉덩이 조이는 느낌을 네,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 시작! 무릎을 바깥으로 벌렸다가 안쪽으로 조으면서 꼬리뼈를 말아주시고, 그러면서 엉덩이에 힘이 동시에 들어가고 안쪽 허벅지에 조이는 느낌이 들면 좋아요. 둘, 실제로 와이드 스쿼트 할 때도 셋, 저 마지막 동작에서는 이렇게 엉덩이를 끝까지 수축해주는 구간이 있으셔야 되고, 조였을 때 엉덩이 수축감이 딱 드셔야 돼요.
다섯,
여섯. 보시면은 무릎이 회전하면 바깥으로 돌면서 들어올 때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엉덩이에 자극이 잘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이 무릎과 고관절의 외회전을 잘 활용해 보시면은 둔근의 느낌을 와이드 스쿼트 할 때도 잘 잡으실 수 있습니다. 바깥으로 벌렸다가 조일 때 엉덩이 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와이드 스쿼트 할 때도 올라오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엉덩이에 힘이 잘 들어가셔야 합니다. 마지막, 네, 좋습니다. 이렇게 웜업을 하셨다면 이제 와이드 스쿼트를 진행을 해보실 거고요. 보폭은 일 점 오에서 두 배 정도로 벌려주실 거고, 많이 잘못하시는 자세가 발끝을 너무 밖으로 많이 열어주시는 자세예요. 이렇게 많이 열게 되면은 무릎이 내려갈 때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거든요, 오히려. 그래서 보폭은 넓게 벌리지만 발의 각도는 닫아주셔야 돼요. 오에서 십 도 정도가 자연스럽고요. 엉덩이를 아래로, 수직 아래로 내리면서 무릎을 벌리면서 내려가 주시고, 그쵸? 올라오실 때는 방금 전에 했던 대로 뭔가 수영을 하듯이 무릎을 바깥으로 돌려서 엉덩이를 조여 올라오시는 거예요. 네, 요렇게 열 개 가볼 겁니다. 준비, 시작! 내려가실 때는 무릎 방향 발끝이랑 맞춰서 신경 써주시고, 올라오실 때는 웜업에서 했듯이 안쪽 허벅지랑 엉덩이를 조이는 힘을 주실 거고요. 무릎은 지나치게 확 펴지 않고 지금 동훈 선생님의 바른 자세처럼 살짝 구부러진 자세가 계속 유지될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엉덩이는 마지막 구간에서는 다 조여주는 게 이 와이드 스쿼트의 포인트예요. 마지막 다섯, 네, 반대쪽 뒤로 준비 시작. 그리고 와이드 스쿼트 할 때 이제 상체가 많이 숙여지시는 경우가 있는데, 보시면은 상체가 거의 굽혀지지 않고 무릎과 안쪽 허벅지가 벌어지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상체가 세워져 있거든요. 그걸 한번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올라오면서 엉덩이는 조이는데 무릎은 다 펴지 않죠. 이 상태를 기억을 해주시면은 동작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마지막 다섯, 네. 제가 이제 틀린 자세를 <laughs> 틀린 자세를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동훈 선생님 잘 맞추실 거예요.
아, 정답!
뭘까요? 뭔가요?
올라올 때 고관절 앞을 다 안 펴는 거예요.
어, 틀렸어요. <laughs> 제가 구현하려고 한 거는 상체가 내려갈 때 앞으로 숙여지는 자세예요.
음.
그래서 뭔가 스쿼트에 익숙하시니까 와이드 스쿼트 할 때도 상체를 굉장히 앞으로 숙이면서 내려가신 경우가 많은데, 무릎과 고관절이 제대로 열리면은 상체가 위로 이렇게 서서 골반 가운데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내려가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세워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어려운데? 이렇게 가려도 돼요? <laughs>
<laughs> 안 돼요. <laughs> 선생님. <laughs>
무릎을 너무 짜는 거?
어, 맞아요. 어, 맞았어요. 두 번째로 많이 하신 실수가 이제 와이드 스쿼트 할 때 앞쪽 허벅지가 아프시면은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엉덩이를 짜야 되는데 처음에 연습한 것처럼 올라오면서 무릎을 이렇게 짜는 거예요. 그러면 앞쪽 허벅지만 아프거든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안 되고 무릎은 다 펴지지 않으면서 엉덩이 뒤를 조여서, 지금 뒤에 보시면은 엉덩이가 이렇게 완전 조여져 있거든요. 아까 동훈 선생님 자세에서 잘 보였겠지만 이렇게 엉덩이를 조여서 올라와 주시는 자세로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와이드 스쿼트 동작을 알려드려 봤고요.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